말씀 훈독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참 부모라는 이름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세우신 창조 원칙을 기필코 이루셔야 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시작과 끝이 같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인간으로서 승리한 남자와 여자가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인간 조상을 축복하고 그들에게 임재하려 하셨습니다. 인간의 참 부모가 되고자 하신 것이 하늘 부모님의 꿈이었습니다. 부모 없이 형제간의 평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형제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부모이신 하나님 없이 이 세상에 참다운 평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나는 이 일을 위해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하늘 섭리의 마지막 한때 하나님께서는 여성인 어머니를 중심 삼, 중심으로 섭리를 전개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를 중심에 놓은 섭리는 지금 태평양 문명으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시월은 영광의 달이 되는 것입니다. 시월은 사일이 아버님이 서대문 형무소에서 해방된 날이요, 십사일은 흥남 감옥에서 해방된 날입니다. 이제 그와 같은 역경을 거쳐서 오늘날 통일교단을 형성하고 통일 종족을 편성하여 수많은 가정들을 앞에 놓고 오늘 당신의 뜻과 더불어 참된 가정의 인연을 알 수 있는 자리에 선 것이 얼마나 고귀한 것인가를 알아야 되겠사옵니다. 참 부모라는 이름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아야겠사옵니다. 아버지의 한을 풀 수 있는 모체요, 인류에 있어서 소원 성취의 중심이요, 이상세계의 기원이 되는 이 참 부모야말로 역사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요, 시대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요, 저희 가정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요, 내 자식을 주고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저희가 언제나 명심해야 되겠사옵니다. 그 참 부모의 사상을 몸에 지녀야 되겠습니다. 참 부모의 뜻은 세계를 구하는 것입니다. 참 부모의 사상은 현실을 무시해버리고 미래의 창건과 역사적 전통을 남기기 위한 사상인 것을 알게 되옵니다. 저희는 과거의 결실을 맺기 위해서 현재에 있는 것이요, 현재 목적의 중심이 되기 위해서 현재에 있는 것이요, 미래 목적의 중심이 되기 위해서 현재에 있사옵니다. 이렇게 삼시대의 결정적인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거룩한 자리에 선 것을 생각할 때 그런 인간임을 저희는 미처 몰랐사옵니다. 네, 다음은